새해 복 가득 담은 황금색 잔 복수초. 엄동설한 꽃을 피운 홍릉숲 복수초 개화 소식 전합니다. 이 어린 생명이 언 땅을 뚫고 희망의 봄소식을 전하러 서둘러 나왔나 봅니다. 겨울을 이겨내고 가장 먼저 나온 꽃이라서 더 반갑고 사랑을 받는 복수초입니다. 역시나 봄에 전령사답습니다. 전령사답게 추위에 한치의 물러섬도 없습니다. 복수초는 복과 장수를 상징하는 대표적인 꽃입니다. 복수초의 꽃말은 영원한 행복이랍니다. 얼어붙은 땅에 뾰족히 꽃망울을 터트린 강인한 생명력 앞에서 겨우내 잠들었던 우리 내면의 희망과 열정들도 저 복수초처럼 불쑥불쑥 튀어 나오면 좋겠다는 생각을 해봅니다. 나도 꽃 피워야지. 새 희망을 가져야지.
시샘이라도 하듯 최강 한파가 찾아왔는데 피어있는 저 어린 복수초들은 어떻게 추위를 견뎌낼까? 하지만 이겨낼 것입니다. 우리의 희망도 저 복수초같이 황금색 꽃으로 활짝 피어나면 좋겠습니다. 영원한 행복으로 피어 시들지 않으면 더 좋겠습니다.